어, 얘들아 들어와.
어, 루피야.
아, 들어와. 안녕 안녕.
루피야, 얼마만이니?
어, 반가워. 아, 정신없어 다들. 조용.
어? 야!
조용 조용. 자, 다 들어왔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 왔다 얘들아 안녕.
안녕.
반가워. 너네 근데 오늘 옷도 진짜 예쁘게 입고 왔다.
어. 루피를 위해서 핑크로 맞춰 입고 왔죠.
맞아,
맞아, 진짜.
고마워. 미니는 머리 색깔도 핑크색이네.
어, 너 때문에 한 거 아니야.
아, 고마워. <laughs> 근데 얘들아, 우리 집이 조금 좁지?
많이?
많이 좁다야.
근데 너희는 너무 크고 키도 크고 많고 그래가지고 나처럼 작고 귀여운 우리 집에 너희가 다 들어오긴 힘들 것 같아. 그러니까 내 말은 지금 너네 한 번에 다 들어오면 너무 복잡하니까 세 명씩 나눠서 들어오는 거 어때?
아, 야! 오자마자 내쫓는 거야 지금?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 집이 너무 좁은 걸
진짜 너무하다.
아니야. 여기 루피 집이니까 루피 말 듣자.
그래. 그래 그래. 고, 아주 좋은 자세야 앨런아. 어, 우선 우리 세 명만 남고 다른 친구들은 잠깐 대기할까?
어... 좋아.
그래, 그래.
아홉 명이 아니면 크래비티가 아니야.
자, 룹덕이들아, 아까 내가 말한 특별한 손님들이 바로 크래비티 친구들이야. <laughs> 너희들도 우리 룹덕이들한테 인사해. 참고로 우리는 다 같은 친구니까 편하게 반모하면 돼.
반모, 난 정모. 미안.
아,
음? 너 진짜 착하다.
아, 나 지금 정말 재밌어서 웃는 것 같아.
미안.
근데 얘들아, 그렇지 않아도 오늘 아홉 명이 다 한 번씩 나와야 되니까 우리 한 팀당 이십 분씩 제한 시간 걸고 수다 떠는 거 어때?
음.
어, 좋아.
좋아.
그치? 안 그러면 나 야근해야 되잖아, 그치?
아, 그치, 그치.
음,
혹시 이십 분 아까부터 시작한 거야? 아니면 지금부터 시작하는 거야?
이제 땡 하면 시작할 거야.
어, 좋아, 좋아, 좋아.
땡! 아, 그나저나 얘들아, 오늘 너네가 컴백했는데 우리 집에 첫 스케줄로 지금 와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루피니까 어. 우리가 와야지.
억지로 온 거나 온 거거나 그런 건 아니지?
아니, 루피 너가 안 온다고 했잖아. 우리 집으로 숙소로 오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아, 우리 맛있는 거 시켜놨는데.
진짜 가도 돼?
어.
어.
어, 알았어, 미안해. 너 성민이 맞지? 성민이 내가 지금 다 들었어.
음.
응? 근데 얘들아, 너희 혹시 빈손으로 왔니?
왜 우리 얼굴이 있잖아. 우리 얼굴이면 충분한 거 아니야?
우리면, 우리면 충분한 거 아니었나?
아, 그래 그래?
야, 너 조용히 해.
너도 안 했잖아.
어, 진짜 없어? 아무것도 갖고 온 거 없어?
설마.
아, 아니지.
왔지?
아, 우리 그렇게 센스 없는 사람 온 거야?
이거 뭐야 뭐야, 뭘 준비한 거야?
진짜 이거는 우리가 낸 앨범이야.
응. 따끈따끈한 신상이다 진짜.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나 근데 이거 진짜 받아도 돼? 너무 영광인데?
빈손으로 줄 순 없어.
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아니야, 그래.
루피 피스, 루피 피스 해주면 줄 거야 그냥?
그럼.
아,
그래, 알았어. 루피 피스.
오.
너 할 줄 아는구나.
하트도 해줘, 하트. 자, 하트.
아.
하트 머리 위로 못해?
발이 조금 안 닿는데. 아, 만세! 만세가 가능해.
너 진짜 귀엽구나.
고마워. 그럼 나 줄 거야?
어, 너 진짜 가져.
고마워, 고마워.
우선 안에 포토카드가 있거든. 누구 포토카드가 나왔으면 좋겠어?
나는 아무나 나와도 다 좋은데?
아, 진짜?
어, 그건 좀 별론데?
어, 왜?
너 여기에서 너가 좋아하는 뽀로로 나와도 상관없는 거야?
그건 싫어.
너 뽀로로 좋아하는 거 아니었어?
아, 걔는 비즈니스 관계야.
야, 너 별로다.
나는 뽀로로랑 지금 십몇 년 같이 일했더니 이제는 쉬는 날에는 좀 만나기 싫어.
어.
내가 그래서 여기 지금 독립해서 혼자 사는 거야.
아, 약간 좀-
밀려서 그렇잖아.
뭐?
네.
너 실수하는구나!
아, 지금 루피가 대세인 거 몰라? 너 누구야?
아, 미안해.
어, 그래. 조용히 하고 있어. 알았어.
알았어, 루피.
너 실수하는구나! 여기 보면 근데 이게 좀 이번에 멋진 게 퍼즐이야 진짜.
어, 뭐 있어?
요번 앨범명이 마스터피스잖아.
어,
그래서 퍼즐 조각으로 나는데 운 좋게 내가 나왔네.
어. 보여줘. 우와! 아, 이 퍼즐 조각을 다 맞추면 너네 아홉 명이 다 나오는 거야?
어, 이 퍼즐을 맞추면 우리 아홉 명이
맞아.
어, 어, 그렇구나.
모여.
어, 우와, 너무 귀엽다. 너 지금 당황했지?
아, 이거 보여주면 안 되나 봐.
<laughs> 아니야. 잘 보여줬어. 뒤집지만 않으면 돼. 음, 그래. 앨범도 요즘에는 여러 버전으로 나오잖아.
맞아,
맞아, 맞아.
어, 너희는 그거 하나야?
아, 우리 우리도 세 개야.
아니.
뭐 세 개야?
이게 모노지.
이게 모노야.
아, 그거는 약간
어, 이게 모노야.
이게 모노?
좀 무슨 느... 아, 그게 모노? 이 느낌이구나.
구정 모노. 미안해.
아, 너네 약간 아재 개그 잘한다.
구정 모노.
어? 근데 천재 아기래.
천재 아기.
천재 아기가 누구야?
난 거 같아.
어, 다 너야?
뭐 일단 크래비티 아기는 전부 다 나라고 생각하면 돼.
어, 어.
아마 나 아닐까?
난 거 같아.
아, 다 너네 아기들이야?
그럼.
그래, 귀엽네.
어.
근데 형준이가 좀 아기처럼 생기기는 했다. 응, 조금 귀여워.
그치, 이 세 명이랑 있으니까 더 그런 거 같아.
정신 연령이 아기 같달까?
밖에서 또 누가 아기 소리. <laughs> 나 아기야? 자, 다음 친구들.
안녕, 루피야.
안녕. 세림이
안녕.
야, 루피야!
안녕. 어, 성민아!
너, 너, 너네 집 초대할 거면 파랑머리 안 된다고 미리 얘기해줬어야지.
어, 미안해.
어?
근데 너 모자 쓰니까 더 예뻐.
진짜?
댓글에 너 달걀 같대. <laughs> 어.
루피야, 그런 거 읽지 마.
왜 달걀형 얼굴 예쁜 얼굴이잖아.
아, 고마워.
음, 근데 내가 지금 들었는데 성민이 너 말 잘해?
나 말 잘 못하는데?
내가 한 말싸움 하는데 우리 너랑 나랑 밸런스 게임으로 토론 한번 해보라는데?
어, 그래, 한번 해보자.
만약에 너희가 진짜 유명한 프로그램에 출연했어. 근데 악마의 편집이 괜찮을까? 통편집이 나을까?
헉? 루피처럼 재미없게 하면은 악마의 편집이라도 당하는 게 낫지 않을까?
어. 나가.
너 나가. 재미가 없다니?
루피야,
지금 다들 우리 집에 못 와서 난린데?
더 자극적이게 해야지.
아, 정말 너 진짜 나의 순수한 모습을 좋아하는 룹덕이들이 여기 되게 많은데 지금 나한테 더 자극적으로 하라고?
룹덕이들이 언제까지 널 좋아할 것 같아?
너 진짜 괜찮겠니?
<laughs> 이렇게 해야지.
그래, 알겠어. 그럼 악마의 편집이 낫다는 거지? 좋았어. 내가 지금 너희 이거 라이브 끝나고 내 채널에 이거 올릴 때 다 악마의 편집으로 올려버릴 거야.
그치, 그치. 언제까지 널 좋아할 것 같아?
다른 멤버들은 어떻게 생각해?
아무래도 통편집보다 분량은 어느 정도 나가야 돼서 악마 편지라도.
음, 세림이는?
맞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
세림이도?
악마의 편집도 관심이야.
그래, 뭐 기계야?
어.
너 낯가려? 왜 나도 쳐다보지도 않아, 세림이는?
아, 미안해. 내가 살짝 눈을 잘 못 마주쳐.
어. 어, 왜?
넌 진짜 기계잖아.
어.
아니야!
야,
<laughs> 어, 야, 울, 울면 단 줄 알아?
야, 울잖아. 오케이, 울지 마.
울지 마!
알겠어. 그러면은 다음. 그럼 우리 이번 앨범 준비하면서 러비티들한테나 대중들한테 어떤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어?
되게 우리 크래비티의 색깔을 담은 청량이지만 좀 더 성숙해진 모습.
응.
난 이번에 굉장히 청량한 것들을 이번에 많이 했는데 이번 곡으로 뭔가 딱 그 이미지를 굳히는 거지.
어.
대중분들한테. 청량은 크래비티다 이렇게.
어. 아, 청량하면 크래비티다. 앨런이는 어떤 모습 보여주고 싶어?
우리 크래비티가 딱 청량 삼 종 세트의 정석이다.
어.
아드레날린 때부터 이제 rebranding 해가지고 Party Rock에 이어서 딱 지금 Groovy까지 이제 삼 종 세트의 마무리.
어. 어. 어?
대중분들이도 어? <laughs> 대중분들도 네, 대중분들도 크래비티를 약간 아, 청량돌 대중성 있다라고 이제 인식됐으면 좋겠어.
귀여워.
음흠.
오, 멋지다. 댓글에 청량비티 기대된다고 지금 난리 났어.
<gasps> 고마워.
와, 많이 기대해. 더 기대해.
많이 기대해줘도 될 것 같아. 그러면은 음. 이번에 그루비는 어떤 곡인지 소개 좀 해줘.
그루비는 굉장히 우리 에너지를 보여줄 수 있는 곡이고 그다음에 포인트 안무가 확실하게 있어서 아마 따라하기도 좋지 않을까?
응. 응. 포인트 안무 여기서 앉아서 잠깐 보여줄 수 있어?
아, 가능하지.
오, 앉아서? 그럼 휘파람 불듯이 몸을 그냥 좌우로 이렇게 요동치면 돼요.
어.
그 리듬을 맞춰.
아, 오,
우, 우, 우.
어,
이런 식으로.
음.
표정은 어떻게 지어야 돼?
표정
표정은
어.
깜찍하고 멋있고 뭐 다 원하는 거 하면 돼.
아, 아무거나?
맞아.
잔망 부려도 돼.
어, 그래. 셋이 같이 해봐, 그러면. 시.
five, six, seven, eight, and.
six, seven, eight.
우, 우, 우.
오, 아, 그거야? 그러면은 그루비는 어떤 사람들한테 추천해주고 싶어?
사실 이번 앨범에서 전하고 싶었던 메시지가 있어, 우리가.
어, 뭔데?
그게 뭐냐면 우리 모두가 각자 삶에서 주인공이 될 수 있다거든. 그러니까 이번 타이틀은 자신감이 없고 내가 뭔가 필요 없는 존재인 것 같다 막 이렇게 주눅 들어있을 때 들으면 좋은 것 같아.
음. 어.
음.
맞아.
그러면 이 새 학기에 맞춰서 너네 지금 이거 낸 거야?
그치,
맞아.
맞아.
그치.
진짜?
딱이야.
어? 근데 얘들아!
어.
시간이 다 끝나버렸어.
안 돼.
아.
음.
자, 이십 분 벌써 다 됐어.
역시 즐거운 시간인 만큼.
오, 오 분만 더 하자.
댓글에 원진이 성덕됐다고 그러는데 무슨 뜻이지?
아, 내가 또 루피를 엄청 좋아하거든.
어. 정말? 어.
어, 너 이모티콘 나온 것도 내가 일부터 오까지 다 사고.
정말?
어, 맞아, 맞아.
어.
진짜?
진짜.
너 그리고 내가 인형도, 인형도 갖고 있고, 컵도 갖고 있고, 장난 아니야. 내...
근데 너 어디 보고 얘기해?
뭐야?
저거 봐야 돼.
나 보고 얘기해야지.
맞아.
응.
<laughs> 손가락질 하지 말고 우리 루피
정말? 응.
네.
대선배님.
근데 내가 왜 좋아? 내 매력이 뭔지 알려줘.
응.
찌르면 터질 듯한 배, 볼살?
배라 그럴라 그랬지 너 지금.
약간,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배 볼살이라고 내가 다 들었어?
아, 아니야.
배 볼살 아니고 볼살이라고 얘기해줘.
약간,
어, 볼살.
그래.
배, 볼살?
근데 얘들아, 내가 너희 오기 전에 뮤직비디오 봤거든?
오, 어.
봤어?
응, 다 봤지.
어,
너무너무 좋았어.
진짜?
너무너무 재밌고.
응.
그리고 나는 제일 궁금했던 게 퍼즐이 많이 나오더라고.
응.
맞아.
퍼즐, 맞아.
맞아.
어, 너희들이 생각하는 퍼즐처럼 딱 맞는 모습이 어떤 때야? 응.
나는 내가 좋아하는 거 할 때 딱 맞는 것 같아. 좋아하는 거 할 때 사람이 이렇게 되게 집중하잖아.
어, 맞지.
그 집중할 때 맞는 걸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
근데 뭐 하나에 그렇게 집중해서 좋아하는 걸 한다는 건 진짜 대단한 거야. 너 진짜 대단하다.
맞아, 루피도 지금 모습 너무 멋있어.
고마워. <laughs> 아, 원진이가 나한테 핑크 곰돌이라고 했어, 설마?
음. 응. 아니야, 그거. <laughs>
곰돌이 아니었어?
나, 나 비버야.
비버야, 비버. 우리 아빠가 그랬어, 우리 아빠가.
어, 아버님, 아버님, 저는 비버예요.
아, 뭐야, 이거 나왔다.
어.
아, 대, 그거 나왔다.
<laughs> 이거? <laughs> 저 비버예요. 근데 너희가 지금 뮤직비디오에 되게 다양한 직업군들의 연기를 했잖아. 그러면 너희들은 언제 가장 나다워지는 것 같아?
무대할 때이지 않을까?
어, 무대할 때? 다른 친구들은?
음, 노래 부르고 춤추고 하는 그 순간이 가장 나다워지는 것 같아.
응. 음.
나는 샤워하고 나왔을 때?
자기애가 쩌는구나. 그렇구나, 샤워하고.
맞아, 샤워하고 이렇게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을 볼 때, 아, 나답구나.
어. 어, 근데 우빈이 살이 진짜 많이 빠졌대. 왜 이렇게 살이
나?
맞아.
많이 빠졌냐고 물어보는데?
다이어트 열심히 했어.
왜? 다이어트 할 데가 어딨다고?
어, 많아.
많았어.
<laughs> 아, 활동 안 할 때는 그렇게 좀 긴장을 놓고 사는구나?
어, 원래 많았었어. 어, 나사 하나 빼놓고 살아.
<laughs> 긴장을.
아, 그래?
아, 근데 되게 천천히 길게 건강을
응. 응.
생각하면.
생각하면서 빼가지고 무리해서 뺀다거나 뭐 밥을 굶는다든지 그렇진 않아.
어. 얘들아, 너희들 그럼 이번 활동 목표 있어?
어, 우리 이번 활동 목표는 뭔가 조금 더 우리의 색을 더 진하게 만들고, 그리고 뭔가 더 하나 같은 그런 팀워크를 보여주는 게 그게 우리의 목표인 것 같아.
응? 어,
우리 이번 노래들 수록곡들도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음.
응.
이렇게 노래로서 크래비티의 색깔과 함께 좋은 그런 이미지를 만들고 싶어.
어, 그렇구나. 그리고 얘들아, 내가 지금 또 궁금한 게 있는데 너희 혹시 이번 앨범 티엠아이 같은 거 있어?
어. 어.
티엠아이는 아니고 되게 중요한 사실이긴 한데
어.
뭔데?
이번 앨범이 여섯 곡 중에 다섯 곡을 멤버가 직접적으로 참여한 노래들이고 어, 그래서 점점 우리가 이 크래비티만의 노래 색깔을 찾아가는데 멤버들도 굉장히 많이 참여를 하고 각자 멤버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색깔들도 많이 묻어나오는 것 같아.
진짜?
맞아.
음, 어머 어머, 안 다치게 무리하지 말고 이번에 활동 열심히 해달래.
음.
알겠어.
음, 할미가 보고 있다는데 할머니 지금 말씀드렸어, 너네?
고마워.
이거 한다고?
어, 우리 할머니도 우리 컴백하는 거 아시지?
아, 진짜? 할머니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할머니 사랑해요.
그러면 우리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오늘 같이 라이브 봐준 룹덕이들이랑 러비티들한테도 한마디씩 해볼까?
룹덕이들 너무 고맙고 오늘 루피가 조금 잘못하더라도 항상 이쁘게 봐주고 우리 크래비티도 항상 사랑해줘.
오, 내가 너무 든든하다. 앨런이는?
룹덕들아! 그리고 러비티 이제 본격적으로 마스터피스 활동 시작했으니까 열심히 달려야지.
응? 어. 그래 그래 맞아. 예!
예.
<laughs> 아, 얘들아, 먼 길 오느라 진짜 고생했어.
잘한다.
다들 조심히 가. 알겠지?
바이바이.
루피 더 성공해.
응, 다들. 그래, 고마워. 다음에 내가 진짜 큰 집으로 부를게.
아?
좋아.
응, 그래, 가 이제.
아,
어, 어, 어.
안녕.
어, 일어나.
안녕.
안녕.
진짜 이렇게 가?